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어느 정도 패치가 조금 적용이 되었어요. 일단은 잠시만요. 패치가 뭐뭐가 바뀌어, 아이씨, 또 이걸 보면 이렇게 되구나. 아무튼 패치가 바뀌었어요. 이것저것 괭이 조합법도 조금 개선을 했고, 괭이 내구도 조금 많이 증가를 했어. 지금 보면 루타비스 괭이 내구도가 원래 2500이었는데 지금 4000으로 넣고, 앱스랩스 괭이는 원래 4500이었는데 9000 정도로 거의 2배 가까이 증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보스 방어구는 이것 봐, 이제 드디어 이제 구분이 되지. 이제 뭐가 보스 방어구고 아니고를, 보스 방어구는 이제 전부 다 투명 방어구이기 때문에 싹 다 탈색을 시켰어요. 이제 확실하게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무기까지 탈색시켜버리면 무기 얘네들이 다 바꾸는 게 이게 다 색깔놀이의 그건데 저거까지 바꿔버리면은 구분이 안 될 것 같아서 저건 그냥 냅뒀습니다. 자, 그리고 맞다, 이것도 게임 또 껐다가 키면은 이게 설정이 또 초기화되는 그런 이슈가 있어서. 뭐야, 얘네들 또 왜 다 일로 들어와 있냐? 아, 이게 자석이 켜져 있어가지고 아이템이 떨어진 게 이쪽으로도 많이 들어왔나 보네. 와, 그러면은 지난번에 얼었던 아이템들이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고? 그때도 이미 충분히 많다라고 생각했었는데 훨씬 많네. 아무튼 이동속도가 지금 많이 느리니까 이동속도를 좀 개선을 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보스 결정석 사용 가능 횟수를 좀 증가를 시켰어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원래 하루에 5개씩 증가하는데 10개씩 증가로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 좀 상당히 많이 늘어난 상태고요. 그 다음에 결정석 소비량도 바꿨어요. 결정석이 일단 지금 이거 하드 윌 판매하는 거 보면서 하나당 4개씩 늘어나요. 이제 다 원래 5개씩 늘어났는데 4개씩으로 바뀌었습니다. 출금, 매소, 그리고 이거 매소 이미지도 바꿨어요. 원래 그 이상한 동그라미였었는데 조금 매소 좀 큰 돈 액수에 맞게 5억 매소도 이걸로 바꿨고요. 5억 매소에서 이게 1억 매소, 1억 매소도 이미지 좀 바꿨고, 이게 2억 매소. 그 이전 것들은 이제 다 똑같아요. 자, 이렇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슬롯. 캐릭터 슬롯 이제 온전히 제가 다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100만 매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5억으로 해가지고, 도전권 말고 매포 랜덤권. 80, 80, 더 해야 돼 아직? 오케이, 됐다. 후, 출금 매포 1000000. 와, 100만 메리플 포인트. 그러면 이제 증폭 캐릭터 슬롯 플러스 1. 야, 진짜 더럽게 비싸졌다 이제 진짜. 매포 랜덤권. 아니 그냥 어차피 이미 바꿔버린 거 다 써버리지. 이렇게 하면은 또 한 이 정도 벌리고. 또 캐릭터 슬롯 또 증가했으니까 부캐 또 육성하자. 이번에는 이 녀석으로 나이트로드네요. 솔직히 저 직업들의 상관관계는 그냥 단순히 주 스탯을 뭘 쓰느냐. 지금 럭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래도 598, 오씨. 이게 옵션이 크게 나오는 이유가 다 all stat으로 다 박아놔가지고 데미지가 세게 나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또 어디를 가야 되는데 어디를 갈까? 500 정도 나오니까 렐른 정도 한번 또 노려볼까? 잠시만요. 볼륨을 좀 줄이고 렐른 한번 가보자. 렐른도 one kill 컷 되네. 그러면은 렐른보다 더 한 단계 더 위로. 일단 벌써 80 찍었고요. 아르카나 한번 가볼까? 체력이 425네. 그러면은 모라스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는데? 모라스 450이네? 체력이 그렇게 큰 폭으로 늘어나지가 않는구나. 부캐 키우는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에스테라? 여기도 돼? 그럼 그 다음에 몬브리지 한번 가보자. 몬브리지. 잠깐만, 저거 이미지 왜 깨져? 몬브리지 이제 데미지가 이제 두 번 때려야 된다. 잠시만요. 저거 지금 버프 쪽에 지금 이미지 깨지는 게 있는데, 잠시만. 저거 다음에 수정해야겠다 이거. 일단 지금 몬브리지까지는 안 되고 에스페라에서 사냥하자. 아, 맨손으로는 안 되고 칼 들어야겠다.
에스테라도 빠르게 때리면은 one kill 컷이 안 난다 이거. 그러면 또 한 단계 내려가야겠네 이거. 쭉 올라왔다가 다시 쭉 내려가네. 보라스로 가자. 맨손으로 후들겨 팰 수 있는 수준이 돼야 돼. 그래야 편하게 레벨업 하지. 아, 이거 데일리 퀘스트도 아직 내가 지금 300을 아직 안 채운 상태였구나. 그러면 이참에 빨리 채워야지. 와, 경험치 봐라 진짜. 이쯤에서 이제 마을로 이동하고. 196이네. 이제 보스방하고 확실히 이제 구분이 된다 이제. 일단은 근데 아직 이거 아이템을 좀 편하게 판매하는 기능을 지금 고민 중에 있어요. 아직 고민 중인 단계라서 차후에 그 개선이 되면은 그때 한번 일괄 판매하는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이 아이템들은 이따가 짱 박아 놓읍시다. 레벨 저 정도면은 그냥 오케이 200 찍고 그냥 이걸로 올리자. 아닌가? 이거 좀 아까운데. 7tier. 이거다. 쭉 올라가자. EXP 교환권 1회 사용 횟수도 다 써야 되니까. 211, 12, 13, 14, 아, 13 안 돼. 조금 더 가야 돼. 오케이. 225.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써야지. 쭉 올라가자.
이거 쓰고 나면은 다른 부캐들도 250까지 세팅 한번 해줘야겠다. 아까 보니까 캐릭터 변경할 때 아직 250 안 된 부캐들이 꽤 있더만. 오케이, 딱 됐다. 250. 응? 어디 갔어? 아, 설마 네가 먹었니? 아이씨. 자석 금지 아이템. 나이트로드 250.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가자. 아크메이지. 오, 유니온 레벨 이제 5000 됐어요. 8tier가 3000짜리인데 지금 4500 끼고 있으니까 얘도 이제 가봐도 되겠지. 야, 이거 딜레마다, 딜레마. 이것도 진짜. 그 다음 티어는 얘 이제 이걸 이제 10개 주네. 일단 쓰자. 잠깐만, 이번에 내가 몬스터파크를 갔나? 아직 안 간 것 같은데? 몬파부터 일단 들렀다 와야겠다. 몬파에서 이거 ESP 교환권 엄청나게 뿌리기 때문에. 오케이. 비숍 250. 그럼 잠깐 몬파 한번 들렀다 와야겠다. 쭉 활성화 해주고. 포션. 잠시만, 일단은 초특급 힘의 물약 하나 먹어주고, 포션으로 5000짜리 회복하는 거 들고, 그 다음에 통닭 한 마리 들고, 냠냠냠. 방 선택하고 우루스 한번 돌고. 야, 우루스 이제 더 이상 이제 본매에는 우루스가 없다고 하지. 하지만 여기는 우루스가 있던 시절에 만들었고 그거를 본매 걸 업데이트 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여긴 영원히 우루스가 남아있을 겁니다. 요즘 그 뭐야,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 메이플 월드 해가지고 빅뱅 이전에 메이플을 구현했다라고 하잖아요. 저는 2024년 2월 당시, 1월 당시, 2월 당시에 메이플을 구현했습니다. 이렇게 이거 봐, 두 번만 돌았는데 이 정도면은 출금 매포 5,000원.
몬스터파크 티켓을 하나, 둘, 셋, 넷, 5번 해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아니, 그냥 잡자. 씨. 한꺼번에 잡으려고 했는데 계속 날 치네 이 녀석이. 아 진짜. 아 진짜 가만히 좀 있어. 오케이. 와 진짜 빡세다 빡세. 아이템 좀 먹어주고. 와. 한 번만 더 누르면 돼. 맞았는데 튕겨나가는 게 지금 마을로 간 상태에서도 튕겨나가 충격이 유지되는 시스템이에요. 텔레포트를 했는데도. 와, 레벨. 와우, 200개. 빠바밤 빠바밤 빠라빠라빠라밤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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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빠바밤 따라란 따라따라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아이고, 이건 또 언제 다 쓰냐. 일단은 얘 보상 받고. 야, 우루스 보상이 몇 14억? 굉장하네. 일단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 편에 이어서 또 여기 한번 또 한 바퀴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굉장하네.